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건강기능식품 옐로킹타임과 블랙킹타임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옐로킹타임, 이제 쏘팔메토 열매 추출물, 옥타코사놀, 판토테산 같은 거, 또한 남자에게 좋은 아연과 각종 비타민이 들어있고, 블랙킹타임은 마카 젤라틴화 분말, 요게 이제 정자 운동성 개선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그리고 아연 등이 들어있는 남성에게 좋은 건강기능식품입니다. 먼저 옐로킹타임, 이 제품은 아침 식후에 드시는 걸 권장하고요. 이 쏘팔메토 열매 추출물이 남성 전립선 건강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일회용 포장으로 되어 있어 가지고 외출하실 때도 하나만 꺼내 가지고 나가시면 쉽게 복용을 할 수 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자, 하나 뜯어서 안에 보면은 캡슐 하나랑 알약으로 된 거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물과 함께 복용하시면 됩니다. 쏘팔메토 백십오 밀리그램 함유되어 있고 옥타코사놀은 사십 밀리그램이 함유되어 있습니다. 이 식약처로부터 지구력 증진 기능성으로 인정받은 성분이죠. 원래 이 전립선이 안 좋으면 소변 줄기가 가늘고 잔뇨감을 느끼고, 그래서 이 새벽마다 깨서 화장실을 다녀오게 되는데, 이 제품을 한 일주일 정도 복용하니까 이제 화장실에 가는 횟수도 줄고 좋습니다. 이번 것은 이제 방송인 김구라 씨 정자왕으로 뽑힌 적이 있죠. 그분이 광고하는 제품입니다. 블랙킹타임. 정자 운동성 개선을 도와주는 블랙마카 제품이 대부분 일반 식품인데 반해서 블랙킹타임은 국내 최초 건강기능식품입니다. 국내 블랙마카 제품 중에서 유일하게 식약처가 인정한 건강기능식품으로 안전성 검사, 인체 적용시험 등을 완료했다고 합니다. 마카 젤라틴화 분말이 주를 이루어서 정자 운동성 개선에 도움을 주는 블랙킹타임. 나이가 먹을수록 이 전립선이 약해지는데 남자한테는 이 전립선 건강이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 옐로킹타임에 있는 쏘팔메토 열매 추출물 매일 복용하면은 전립선 건강에 좋습니다. 저 같은 경우 한 일주일 정도 복용하니까 원래는 이제 새벽에 일어나서 화장실을 한번 갔다 오고 해가지고 이 숙면을 취하지를 못하는데, 요새는 그게 없으니까 아침이 활기찹니다. 아침을 옐로킹 타임으로 시작을 하고 마무리는 이 제품 블랙킹 타임으로 마무리를 하시면은 하루 온종일 활기차게 보내실 수가 있으실 겁니다. 어차피 이제 나이가 이제 중년에 들어서니 젊었을 때와 체력이 확실히 차이가 납니다. 이제 건강기능식품으로 그 모자른 체력을 업그레이드 시켜주는 것도 좋은 선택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아, 먹기만 해도 바로 힘이 솟는 듯 합니다. 중년 남성분들, 남성분들 이제 나이가 들수록 전립선 기능도 떨어지실 테고 스태미너도 떨어지실 텐데, 예, 건강기능식품 옐로킹타임과 블랙킹타임을 한번 섭취해 보시기 바랍니다. 한 일주일 정도 섭취를 해보니까 확실히 하루가 다릅니다. 옐로우 아침, 블랙 저녁, 활기찬 하루를 위하여!